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 월요일에 장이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어, 현재 뭐 엔엑스티 거래까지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있지만 오늘 십일월 달 첫 거래일인 만큼 우리가 보고 있는 엔젤 로보틱스가 다시 한번 또 좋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현재가 삼만 삼천육백 원에 일단은 종가가 좀 정규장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오늘 팔 퍼센트대 상승 흐름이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를 좀 눈에 앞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 오늘 코스피 시장 또한 마찬가지로 사천이백 포인트까지 사상 최고치를 또다시 갱신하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여러분도 아시는 반도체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말도 안 될 만큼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 속에서 우리가 뛰어나게 또, 어, 눈에 띄는 산업이 또 하나가 있죠. 바로 이 로봇 관련된 테마입니다. 어, 끊임없이 지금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 속에서, 자, 엔젤로보틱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다른 종목들에 대비해서 굉장히 저조한 수익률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과 함께 좀 빠르게 살펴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들 좀 집중력을 좀 유지시키기 위해서 현재 엔젤로보틱스가 갈 수 있는 기본 이 목표치 분석을 좀 해본다라고 하면, 일단 첫 번째로 각각의 마디 비율 분석에 따라서 첫 번째로 갈 수 있는 자리들이 이렇게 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삼만 팔천 원 자리와 사만 삼천 원 자리까지를 좀 기본적으로 우리가 열어놓고 봐야 되는데, 다른 종목들은 이미 신고가를 굉장히 뛰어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추가적으로 엔젤로보틱스가 우리가 상승할 수 있는 좀 여러 가지 상황을 본다라고 하면 딱 세 가지만 짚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엔젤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어떤 재료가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재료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주가를 여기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수급이 또 준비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와 두 번째가 모두가 성립이 돼야지만 우리가 마지막 핵심 세 번째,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현재 엔젤로보틱스가 가지고 있는 재료는 무엇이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로봇 관련된 굉장히 강한 테마. 현재 특히나 엔젤로보틱스는 재활치료용 웨어러블 로봇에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 웨어러블 로봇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실생활에서 어, 옷처럼, 이 현재 여러분들이 입고 계시는 옷처럼 이 로봇이라는 장비를 입음으로써 많은 신체 활동에 대한 극대화 능력을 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뭐 군인들이나 아니면 또 일을 하고 있는 공장 쪽에서 노동자들, 또 아니면 또 군인이나 경찰 이런 사람들이 이런 갑옷같이 형, 갑옷 같은 형태로 이 입게 되면 굉장히 신체 활동의 능력이 뛰어나게 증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또 혹은 여러분들 뭐 노, 어, 고령자분들 중에 무릎이라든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 또 무릎이나 허리에 착용하는 이 웨어러블 기계를 착용하게 되면은 무릎도 조금 더 수월하게 걸어 다니거나 또 뛰어다닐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들 산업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의료 재활 쪽에도 쓰일 수가 있고 또 일상 보조에도 쓰일 수가 있고 또 산업안전이라든지 근력 보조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쓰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우리에게 꼭 필요한 부분들의 한 분야죠. 어, 어떤 뭐 장애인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환자분들한테 필요한 또 그런 의료 재활 쪽으로도 쓰일 수가 있고 또 마찬가지로 일상 재활에 또 필요한 여러 가지들 보조 로봇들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것들은 어, 필요 이상으로 우리가 반드시 앞으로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 보면 우리가 현재 엔젤로보틱스가 현재 주가 대비해서 이 산업의 발전 속도와 맞물려서 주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일시적으로는 제가 이 사만 삼천 원 가격까지를 조금 넓게 보여드리고는 있지만 이거는 기본적으로 현재 구, 주, 구간상에서 연말과 내년 초 사이에 달성할 수 있는 목표치가 되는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이 최고점 칠만 칠천칠백 원 lucky seven seven seven을 돌파하는 시점은 반드시 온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재료적인 부분을 확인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이미 재료가 충분하다. 앞으로도 노-, 로봇이라고 하는 테마와 산업은 급성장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속 가능성에 뛰어난 재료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로는 실질적으로 굉장히 강한 수급의 주체가 있어야 이 최고점까지 다시 한번 끌어올릴 수가 있을 텐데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봤더니 현재 지금 외국인 보유자들이 조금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고요. 기관 투자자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수급적인 부분을 확인했을 때 엔젤로보틱스가 오늘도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기본 개인들 투자자들의 매수 물량이 좀 증가하고 있는 흐름들은 눈에 보이긴 하지만 그 뒷받침해주고 있는 이 신한투자증권이라든지 케이비증권, 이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이 한 달 거래일, 최근 한 달 거래일로만 봤을 때 최근 로보틱스가 저점 대비해서 꾸준하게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가 저점 매수세가 눈에 띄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특히나 현재 신한투자증권, 케이비증권, 삼성증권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현재 순매수 거래원 순위에 지금 사, 상위에 좀 포진하고 있는 만큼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저점 매수를 들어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지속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부터 누적 순매수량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주가가 밀리기보다는 끊임없이 현재 구간에서부터 지속적인 매수세가 상승을 이끈다라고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세 번째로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이 성립된 만큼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수급의 주체를 놓고 수익률을 좀 비교해 본다라고 하면 개인과 외인 그리고 기관 이렇게 세 분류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개인들이 만약에 한 오 퍼센트 수익을 낼 때 외인이나 기관들은 몇 퍼센트 수익을 낼까요? 우리보다 기본 다섯 배 정도 많은 수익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많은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개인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낸다. 자, 그럼 외인이나 기관들은 이보다 다섯 배 많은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나 되는 수익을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이 개인들이 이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주가가 어디까지 갈지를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그래도 단기 수익 실현하는데 좀 바쁘긴 합니다. 자, 그래도 수익이라도 봐-, 보고 마무리했으면 다행인데 내가 팔았던 시점이 여긴데 주가가 그대로 더 올라가기 시작하면 이들이 또 배가 아프기 시작하죠. 그래서 오히려 이들은 내가 판 가격보다 더 위에서 다시 고점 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되면 다시금 또 손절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아까 앞에서 벌었던 수익도 까먹게 되고 또 이런 걸 몇 번 하게 되면 수익이 아니라 오히려 손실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어떻게 매매를 할까 봤더니 저점에서도 매수를 하고 올라갈 때도 매수를 하고 또 조정받을 때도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더 지속적인 매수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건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에게는 기업에 대한 내적 가치, 펀더멘탈 분석이 끝난 상황이라면 막대한 자금력을 가지고 그때부터는 적극적인 매수, 그러다가 실질적으로 주가가 시세 분출을 하게 되는, 이들은 펀더멘탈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현재 주가 상황에서 얼마큼 더 갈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면 앞에서 샀던 많은 물량이 큰 수익으로 돌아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간단하게만 생각해 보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 같이 사고 그들이 팔 때 같이 팔면 또 우리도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가 지금 현재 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외인이나 기관들이 살 때마다 지금 분수, 붉은색 계열의 매수 신호가 좀 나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들이 팔 때마다 또 매도 신호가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적극적인 매수세가 지금 눈에 띄게 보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지속적으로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또 좋은 수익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게 뭐가 있냐면, 기본적으로 현재 시점에서부터 우리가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방송에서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어, 좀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이 늦다거나 아니면 또 오히려 늦게 보시거나 방송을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도 또 힘들어진다라는 거죠. 또 오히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또 손실을 보시는 분들도 많고, 자, 그래서 이제 고민을 제가 좀 많이 하다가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좀 더 빨리 잘 알려드릴 수 있을까 해서 이제는 여러분들께 문자로라도 다이렉트로 좀 빨리 매수매도 타점을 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또 정보라든지 자료 같은 것도 또 잘 받아볼 수 있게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방도 또 여러분들께 입장할 수 있게 도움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어, 잠시 개인 연락처를 좀 띄워드릴까요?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 자, 이곳으로 우리 엔젤로보틱스에 간단하게 우리 천사 엔젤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하나씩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또 엔젤이라는 문자가 올 때마다 저장을 할 겁니다. 연락처에다 저장을 해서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해서 그 다음에 빠르게 단체 문자로 여러분들께 매수매도 타점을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 같은 경우 입장이 아무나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제가 입장을 좀 도와드릴 거고요. 자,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게 혹시 이게 유료는 아닌지 돈이 드는 건 아닌지 걱정들 하시는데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 바라는 거 하는 거 하는 거 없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할 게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하나라도 있다고 하면 이거 말씀드릴까요? 이거? <laughs> 구독과 좋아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이 나기도 하고요. 또 보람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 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지금도 방송 중에 제가 이렇게 대가성도 없고 필요 없고 또 구독과 좋아요만 된다라고 했더니 아니 잘한다고 하는데 혼자 하시 왜 이렇게 좀 고생하면서 다 퍼주려고 하냐라고들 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어, 제가 현재 이 주식바닥에 십오 년째 있는 상황인데 내년이면 벌써 십육 년째가 되겠네요. 어, 그래도 저도 이 중에 십 년이라는 시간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손실만 받았던 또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손실도 손실이지만 저는 이 십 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좀 안타까웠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나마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을 좀 잘 내고는 있는데, 어, 이 수익 내고 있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 영상처럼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배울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다 보니까 최근 오 년 정도 돼서야 수익이 좀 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저도 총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걸린 만큼 여러분들 중에도 분명히 저보다 더 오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딱 드리고 싶은 말은 하나인데요. 제가 이렇게 좀 다 해봤더니 어, 이 힘들고 외로운 싸움을 좀 오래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죠. 어, 다 함께 하면서도 또 많은 수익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있는데 여러분들이 또 혼자 하시면서 또 외롭게 고립되는 상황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렇게 개인 연락처 열어드리고 있는 거기도 하고, 어, 도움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항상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 연락처 지금처럼 항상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링크 주소 하나 나와 있는 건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종목 상담이라든지 아니면 또 궁금해 하시는 것도 어려워하시는 것들 이렇게 또 질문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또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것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뒤이어서 또 많은 감사한 구독자분들께 감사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뒤이어서 나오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자료는 찐 구독자분들과 구만 구독자 달성 시까지만 선착순으로 공개됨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미국 우주항공산업의 변화와 투자 기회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현재 스페이스X 독점 체제가 종식됨에 따라 새로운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좀 빠르게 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한 기업만 기다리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하면서 기존의 나사, 국방부 등이 스페이스X에 몰아주던 임무를 다른 기업들에게 분산하겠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자, 우주항공산업은 민간 혁신보다는 정부 계약으로 자금이 움직이는 구조이며 과거 스페이스X가 나사의 계약을 통해 시총 오백오십 조의 거대 회사로 성장한 것처럼 정부 계약 수혜 기업의 주가 급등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그래서 제가 발빠르게 자료 분석을 통해 가장 유력한 우주항공 투자처와 유망주 분석을 가져왔는데요. 자, 먼저 블루 오리진이라는 해외 기업입니다. 블루 오리진은 아마존 씨이오 제프 베이조스가 설립한 회사이자 스페이스X의 유일한 실질적 대항마로 손꼽히는 기업인데요. 나사 달 착륙선 계약으로 삼십사억 달러를 수주했고 궤도 로켓 뉴글렌 발사에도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상장 기업으로 직접 투자가 좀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그래서 제가 앞선 두 종목을 좀 따로 준비했습니다. 한 종목은 해외 주식이고요. 다른 한 종목은 국내 우주항공 테마의 핵심 종목인데요. 어, 다만 현재 영상에서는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렇다고 알려드리지 않겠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까 말씀드린 구독자 이벤트로 선착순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자 어, 보이시는 번호, 끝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육이팔구 사사팔팔 번으로 간단하게 우주항공의 단 두 글자 우주라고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어, 지금 보시는 자료와 함께 종목명을 보내드리니까요. 빠르게 확인하시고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편입하시는데 연말과 내년까지 큰 수익을 좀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종목명과 여러분들께 옆에 보이시는 종목을 그대로 준비해 뒀고요. 어, 종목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